자, 오늘은 빠라밤 성균관대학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19일 성균관대학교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?
성균관대학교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.
네, <laughs> 성균관대.
서울에 있어요.
예, 서울에 있죠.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죠.
대학로에 있어요.
예, <laughs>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성균관대학교를 쓰잖아요. 자, 한번 보죠. 성균관대학교는 1차 대기실에서는 지정 자리에 앉은 후에 대기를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있었던 대기실은 원래는 이제 72명, 72명인데 6명이 안 와가지고 66명이 대기했다고 해요. 이번에도 이제 성균관대학교하고 서경대학교하고 겹치는 분들이 또 좀 있죠. 그래서 어떤 선택들을 하실지. 아, 근데 좀 겹치는 건 좀 진짜 너무, 그치? 아, 이거는 좀 겹치지 않게끔 뭔가 조치를 좀 취해줘야 되겠는데.
수원대랑 겹친 사람도 있대요.
수원대, 서경대, 수원대, 경희대 뭐 이렇게 많이 겹치니까 겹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, 아마 또 이제 6명 작년에 안 오신 분들은 아마도 또 이제 다른 학교에 시험을 보러 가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.
경희대.
그렇게 66명이서 대기를 했다고 해요. 1차 때. 핸드폰이나 전자기기는 전원을 종료한 다음에 가방에 보관할 수 있고 따로 제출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랜덤으로 이제 가번호를 막 추첨을 했다고 해요. 이후에 수험 안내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연습 시간이 한 20, 30분 정도 주어졌대요. 가번호가 뒷순서면은 자연스럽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은 더 길어지죠. 근데 이 1차 대기실에서는 소리만 내가지고 앉아서 소리만 내서 연습이 가능했다고 합니다. 다만 성균관대 좋네요. 학생들의 화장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다고 합니다.
우와.
<laughs> 그리고 위에 이제 6명 정도씩 해서 같이 2차 대기실로 갔다고 합니다. 이제 2차 대기실로 가게 되면은 움직이고 소리 내면서 연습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. 물은 자유롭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마실 수 있다라고 하고, 여기서도 시간이 한 10분 정도 주어졌다고 하니까 리허설을 충분히 하는 시간들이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너무 좋겠죠? 그리고 나서 이제 3차 대기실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, 3차 대기실은 시험장 바로 문 앞에서 앞 사람이 나오면 바로 그냥 앞 사람이 나오면 바로 입장하는 걸로, 그렇게 해서 3차 대기실에서는 이제 3차 대기실이라기보다 이제 문 앞에 서서 기다리는 거죠. <laughs> 이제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시험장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화살표 방향으로 입장을 하고 T존이 있잖아요. 여러분에게 익숙한 그 T존에 딱 서서 안녕하십니까, 가번호 땡땡번입니다 라고 인사하고 바로 이제 연기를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성균관대학교에는 교수님이 두 분이 계셨다고들 하죠. 여기에서 이 교수님이 여기 왜 계시지? 하셨던 교수님이 또 있으셨었죠. 성균관대학교에서 가장 너무나 유명하신 성균관대학교의 교수님 한 분과 또 이제 모 학교에서 또 굉장히 유명하신 그 <laughs> 교수님이 앉아 계셔가지고 시험 봤었던 학생들이 꽤나 놀랐었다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학교 시험 보러 가셨을 때 이제 이 교수님이 여기 왜 있지? 라는 교수님이 앉아 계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교수님들께 내 연기를 잘 보여드리자. 그리고 만약에 다른 학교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 모 학교에 또 그 교수님이 내 눈앞에 또 앉아 계셔. 그러면 내가 그때 잘 못해가지고 트라우마가 막 있어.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이 준비한 무대를 잘 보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질의응답은 없었다고 해요. 제가 후기를 몇 개 받았는데 질의응답은 거의 다 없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뭐 질의응답 있을 수도 있죠. 그럼 또 이제 응답을 즐겁게 또 하시면 될 것 같고, 시험이 1차, 2차, 3차 대기실로 나눠져 있고 시험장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간략하게 좀 해드려 봤습니다. 시험 보시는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성균관대를 꼭 가십시오.
화이팅!
둘, 셋! 축하합니다. 합격입니다.